Hello moms, I am Leo Mom. 여러분, 새로운 공간이죠? 원래 찍던 공간이 리모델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또 새로운 공간에 왔어요. 언제쯤 나만의 공간에서 촬영을 하게 될까요? 좀 슬프지만 뭐 그게 중요하겠습니까? 지금 중요한 건 엄마들이 저의 리오맘 TV를 보면서 영어에 흥미를 느끼고 있다. 내 아이가 리오맘의 라방을 보면서 영어의 재미를 느끼고 있다. 뭐 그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단 한 번도 여러분한테 subscribe and like 요거 한 적도 없는데 팔로우도 많이 생기고 있고 좋아요 버튼도 많이 생기고 있어서 감사드리고 댓글만 좀 더 달아주세요. 여러분의 느낀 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직접 답글을 달고 있습니다. 저와 소통하고 싶으시다면 댓글 댓글 플리즈. 자, 여러분, 이번 영상은 말이죠. 제가 좀 고민을 했어요. 사실은 리오맘 TV를 시작할 때 가장 초반에 올리고 싶었던 내용인데 혹시라도 또 여기에 해당되지 않는 맘들이 좀 아유, 나도 리오맘 더 일찍 알았으면 좋았을걸 이러면서 아쉬워하지 않을까 해서 고민을 했던 거예요. 이제 이게 내용이 뭐냐면 3세 이전의 아가를 키우는 맘들에게 바치는 영상이에요. 근데 제가 또 생각을 해보니까 유튜브에 보면은 0에서 팔로워 1000명 만들기라든지 뭐 골프를 시작한 지 뭐 한 달 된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꿀팁이라든지, 그러니까 인간에게 그때그때 맞는 타이밍에 그때 맞는 꿀팁이 있기 때문에 제가 6세 리오를 지금까지 키워오면서 0세부터 3세 때 했던 엄마표 영어가 굉장히 아름다웠다. 굉장히 효과적이었다. 그 당시에는 효과를 바라고 한 건 아니었지만 지나고 보니 굉장히 효과가 좋았다. 요런 것들이기 때문에 지극히 제가 개인적으로 느낀 거라서 꼭 나누지 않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4세 이상의 아이를 키우는 맘들이라고 해서 뭐 상처받거나 그러지 마시고 오직 임산부부터 딱 3세까지 아가를 키우는 맘들이 이 영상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주변에도 많이 많이 퍼뜨려주세요. 조리원 동기들한테. 자, 첫 번째 포인트 갑니다. 모국어와 외국어에 대한 개념 자체가 없을 때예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0세에서 3세 때는요, 엄마가 안녕, 잘 잤어? 하면은 우리 엄마 말이네 이렇게 하고, 또 엄마가 hello, good morning 하면은 아가들이 왜 나한테 이상한 말을 해?
그럴 것 같죠? 안 그래요. 제가 일부러 테스트를 해보거든요. 뭐 물론 내 아이는 제가 그렇게 자연스럽게 해왔지만 처음 보는 친구 아가들 제가 탁 안고 100일 돌잡이 탁 안고 제가 hello 이렇게 해보거든요. 그러면 아가들 우는 줄 아세요? 인상 찡그리는 줄 아세요? 안 그래요. 애들 이래요. 눈이 동그래져요. 귀로 반응하는 거예요. 사운드로 반응하는 거예요. 그래서 유치원 선생님들이 얘들아 어서와, 이거 왜 그래요? 유아기 때까지는 큰 표정, 선명한 사운드 이런 것에 반응을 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hello 하면은 싫어하는 아이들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영어 동요도 잘 듣는 거고. 근데 제가 얘기하는 거는 CD나 영상보다는 엄마 목소리로 3세 이전에 Good morning 해주고 사랑해 라고도 했다가 I love you 라고도 해주고 그러면은 두 가지 다 받아들일 수 있는 유일한 시기예요. 그때는 너무너무너무 애들이 눈을 반짝반짝거리면서 blue라고도 해주고 파랑이라고도 해주고 red라고도 해주고 빨강이라도 해주면 너무너무 아가들이 전혀 거부감 없이 쏙쏙쏙 한국어는 한국어대로 영어는 영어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유일한 시기니까 그때를 꼭 놓치지 말고 중요한 점, 엄마 목소리로 해주세요. 자, 두 번째 포인트. 엄마도 아이도, 엄마는 영어를 하는 데 있어서 아이는 영어를 듣는 데 있어서 불안하지 않은 시기예요. 사실 엄마들이 뭐 아이가 한 7세만 돼도 엄마 발음 이상해 그러면 엄마가 상처를 받잖아요. 그럼 엄마가 의욕을 상실해버려요. 엄마가 영어를 잘하는지 못하는지 애가 구분이 안 갈 때가 있더란 말이에요. 근데 사람은 언제 언어가 느는지 아세요? 불안하지 않을 때. 불안함이 내 마음에서 사라졌을 때 새로운 언어를 받아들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이건 제가 한 얘기가 아니에요. 이거는 유명한 언어학자 크라센 박사님이 한 얘기예요. 불안감만 내 마음속에 배제해도 새로운 언어를 습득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다고. 우리나라 엄마들의 가장 큰 문제는 영어를 향한 불안감이었잖아요. 근데 아마 지금 현재 0세에서 3세를 키우는 엄마들 중에 Elephant is big. Elephant says Boo! The rabbit is jumping. Jump, jump, jump. 이 정도 영어를 구사하는데 불안해하는 엄마는 없을 거예요. 단지 발음이라든지 뭐 본인이 원래 가지고 있던 영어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용기를 내지 못하는 거지, 뭐 실력적으로나 마인드로 봤을 때는 못할 엄마 없어요. 그런데 0세에서 3세 아이는 아무것도 몰라요. 엄마가 지금 하는 게 영어인지도 몰라요. 그런데 엄마가 어? 안 내던 소리를 내네? 분명히 어제는 Daddy finger, daddy finger, where are you? 했는데 오늘은 Baby finger, baby finger, where are you? Finger, finger, where are you? Here I am, here I am, how do you do? 엄마 입에서 나오는 그 소리가 너무 재밌고 신기하고 그렇게 받아들여질 뿐이지, 그거 듣고 아, 뭐야, 왜 한국말도 모르는 나한테 왜 이상한 말을 하는 거야? 이렇게 불안해할 아이가 아무도 없다라는 얘기예요. 진짜 골든타임, 진짜 황금 같은 시기죠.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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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세요. 그러면 세 번째, 그런 게 지속되면은 어떤 효과가 있느냐? Money, show me the money. 돈을 아낄 수 있는 거예요. 가장 좋은 거. 영어 뭘로 습득할 때 가장 좋아요? 영어 노래로 습득할 때가 가장 좋거든요. 솔직히 0세에서 3세는 제가 봤을 때 거의 매일 노래만 해도 됩니다. 뭐 조그만 board book 같은 거 몇 권 있으면 뭐 더할 나위 없겠지만 영어 책보다도 더 중요한 게 영어 노래예요. 아니, 우리 쫑피디 <laughs> 와이프께서 지금 우리 아가가 이제 14개월인데 이제 리오맘이 읽어주는 영어 책들 읽어주고 싶다고. 근데 리오는 지금 6살이잖아요. 리오 나이에 맞는 영어 책이 있고, 그래서 제가 쫑피디한테 이렇게 얘기했죠. 지금 그 나이 때는 영어 노래만 불러줘도 되는데 아가들이 이제 책에 관심을 갖는 나이가 될 때 그때 영어 책을 같이 병행해주면 좋고, 14개월이면 하루 종일 영어 노래만 불러줘도 돼. 영어책 안 사도 돼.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해줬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뭐 board book 몇 권 장난감용으로, 절대 학습용으로 말고, 여러분 글자는 빨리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애 베리는 거 잘 아시죠? 노래로 많이 불러주세요. Hickory dickory dock, the mouse ran up the clock. Twinkle twinkle little star. 자기 전에 자장자장 우리 아가 이것도 해주고, How I wonder what you are 이것도 해주고, 요렇게 엄마 목소리로 영어 노래를 듣고 자란 아이가 영어를 싫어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제가 봤을 때 싫어할 확률 거의 희박하다고 봅니다. 그렇게 하지 않고 나중에 무언가 남한테 의존하려고 할 때 그때 오히려 더 복잡해지고 그때 더 갈팡질팡하게 되는 거지. 0세에서 3세 때 엄마 목소리로 영어 노래로 영어를 익힌다? 불안해할 아이, 영어 싫어할 아이 아무도 없어요. 한번 해보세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내 아이가 돌잡이다, 3세 이전이다, 내 아가 뱃속에 있다, 한번 해보세요. 제가 12곡 노래 올려놨잖아요. 12곡도 올려놨고 3곡으로 마스터하는 엄마표 영어도 1, 2탄 올려놨잖아요. 벌써 6곡이 올라와 있단 말이에요. 꼭 해주세요. 약속. 그리고 어땠는지 꼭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궁금해요. 자, 그 다음으로 내가 원하는 만큼 해줄 수가 있어요. 내가 원하는 만큼 해줄 수가 있다라는 게 엄청난 장점이에요. 왠지 아세요? 지금 리오가 벌써 주말에는 친구들이랑 놀고 싶어해요. 또 아빠랑 싸움놀이도 하고 싶어하고 어린이집 갔다 오면 4시 반이고 어쩔 때 또 피아노를 갔다 오거든요. 그러고 나니까 이제 내가 리오랑 영어책을 읽는다든지 영어로 인사를 하고 대화를 한다든지 영어 노래는 못 해준 지 꽤 됐네요. 그렇다 보니까 0세에서 3세 아이랑 내가 가장 많은 시간 24시간 보낼 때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산후 우울증을 영어 노래로 극복을 한 케이스거든요. 여러분들이 물론 너무 힘들 때죠. 정신적으로 너무 피폐할 때죠. 내가 왜 몰라요? 내가 너무 잘 알지. 내가 노래도 맨날 만들어서 불렀는데 뭐 자고 싶다 자고 싶다 10시간 스트레이트로 내 이 노래까지 불렀으니까 말 다 했죠 뭐. 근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그때는 아가랑 24시간 붙어있을 때이기 때문에 조금 용기를 내서 오늘은 어떤 노래를 하나 해볼까 해가지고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Sunday 요런 노래를 부르면서 내가 잠깐 잊고 살았던 7 days도 나도 한번 리프레시하고 아가한테도 불러주고 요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만큼 내 페이스를 내가 조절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원하는 만큼 내가 해줄 수 있는 거. 5살만 돼봐요, 여러분. 한국말로 해! 이런 시기가 온다니까요. 근데 3세 이전에는 엄마가 아낌없이 영어책 읽어주고 아낌없이 영어 노래 불러줘도 끼매네 이럴 애기 아무도 없어요. 그냥 엄마 목소리에서 나오는 거니까 너무 행복하게 너무 행복하게 그 시간 즐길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요 네 가지가 되면 뭐가 오는지 아세요, 여러분? 뭐가 남는지 아세요? 이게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0세에서 3세 때의 포인트예요. 이 모든 노래와 이 모든 책과 모든 엄마와의 영어 대화가요, 여러분, 추억으로 남아요. 아이와 나만 갖고 있는 예쁜 추억. 영어는 그냥 도구일 뿐이지, 제가 얼마 전에도 너무 놀랬던 게 리오 2살 때 굉장히 많이 읽어줬던 영어책을 리오가 보더니 이거 나 애기 때 되게 좋아했던 책이잖아 <laughs> 이러는 거예요. 그 말이 너무 사랑스러운 거예요. 지금은 애기 아니야. 내 눈엔 지금 6살이면 애기죠, 애기. 근데 아가 때 봤던 그 보드북을 보면서 이건 나 애기 때 되게 좋아했던 책이잖아 하면서 또 읽어줘. 그러면서 제 무릎에 탁 앉더라고요. 지금 벌써 제 무릎이 묵직해졌지만 그렇게 쌓인 추억, 그렇게 영어로 엄마와 아이 사이에 쌓여진 추억은 그건 진짜 평생 가는 것 같아요. 그런 추억을 갖고 있는 아이는 아마 평생 영어를 사랑하는 아이로 자라날 거예요. 그거 진짜 제가 확신할 수 있거든요. 리오를 보면서 제가 많이 많이 느끼고 직접 체험한 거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 아이가 뱃속에 있다, 내 아이가 1살이다, 2살이다, 3살이다 하시면 어디 맘카페 가셔서 교재 먼저 알아보지 마시고요. 제가 다 올려놨어요. 영어 하루에 시작하는 영어 인사말, 노래 3곡, 그리고 영어책 재밌게 읽어주는 법 제가 다 올려놨어요. 제 영상 처음부터 하나하나 보시면서 그냥 엄마 목소리로 해주세요. 영어 사운드로 시작하는 거고요. 아이가 제일 좋아하는 사운드는 어떤 사운드다? 엄마 목소리예요. 0세에서 3세 때 엄마 목소리로 행복한 엄마표 영어, 추억이 가득한 행복한 아름다운 엄마표 영어 꼭 시작해 보시기를 제가 옆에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당장 시작하세요. Start right now. See you next time.